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시편 삼 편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영국의 시인 존 밀턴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이 진짜 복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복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는 겁니다. 진짜 복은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아니, 오랫동안 유지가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죽은 후에 후손들에게조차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가짜 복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마귀도 인간에게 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귀가 주는 복은 가짜 복입니다. 일시적인 복입니다. 그래서 복을 주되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욱더 악해지게 만들고 쾌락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은 어떻습니까? 결국은 저주받아서 멸망당하고 지옥으로 향하게 되는 겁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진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복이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미 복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가장 복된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되었다는 사실, 해방되었다는 그 사실, 이것만으로 이미 우리는 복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복된 삶을 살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 여전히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도 그렇죠. 아들에게, 또 믿었던 신하들에게 배신당하고 신발도 신지 못한 채 쫓겨가던 다윗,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의 현실이 어땠을까요? 왕이었어요. 아버지였어요. 자기를 따르던 신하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신하들이, 이 아들이, 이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다윗을 배신합니다. 그리고 죽이려 듭니다. 얼마나 실망스럽고 비참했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칼을 빼들고 그를 죽이려고 사람을 풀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방패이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기도로 의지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삼 편 오 절입니다. 내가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빠진 것이 있어요. 사실은 평안히 눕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내가 평안히 눕고, 그냥 누워 자고 아니에요. 평안히 눕고 이렇게 해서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평안히 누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다윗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때문에. 그에게는 기도라는 한 줄기 빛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할 때 그때 새 힘을 얻었습니다. 분명 그가 잠들기 전에는 불안했을 거예요. 아니, 기도하기 전에는 불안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할 때 그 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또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극복되어지는 겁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다윗의 삶이 그랬어요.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사람, 삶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었습니다. 어떻게 믿었느냐? 하나님은 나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지켜주실 거야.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현재 상황 때문에 너무 방황하지 마세요. 갈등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하셔요? 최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 최, 최선의 길이 우리가 볼 때는 더딘 길일 수도 있고 가시발길일 수도 있고 오히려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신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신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지켜주실 거야. 다윗에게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 시편 삼, 삼 편 육 절을 봉독합니다. 삼 편 육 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만인이 나의 적이라고 할지라도 나를, 나를 죽이려고 할지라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윗에게 이제 두려움과 근심 따위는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난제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의 원수들이 있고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그 숫자가 천만인이 된다고 할지라도 더 이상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최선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겁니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보일 때는 암울한 상황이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우리가 처하는 현실적인 불행과 고난, 이것을 불행과 고난과 어려움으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며, 결국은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가 믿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현실의 삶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어려움과 근심을 이겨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모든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